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기 위해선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백 넉 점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백 넉 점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이런 데 하나 갖다 붙여보고 싶으실 텐데요. 자, 이곳 갖다 붙이게 되면 백이 이렇게 잡아버리는 순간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데 하나 단수 치고 뭔가 여기서 갖다 붙이는 수요? 역시나 이렇게 두어서 흑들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여길 뻗는 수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이곳을 뻗는 이유, 다 이유가 있겠죠. 왜냐면 백이 이런 데를 두게 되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먹여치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먹여치기를 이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백이 만약에 겁이 난다고 해서 이곳을 잔뜩 겁먹고 연결만 해준다면 여길 딱 갖다 붙이는 순간, 자, 이 돌이 지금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이런 데를 두어도 먼저 백돌이 잡혀서 마치 이게 정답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것 같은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뻗게 되면 백 입장에선 이곳이나 아니면 이렇게 두어버리는 순간 흑은 여기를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돌을 잡으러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먼저 흑돌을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있는 흑석점이 먼저 잡히게 돼요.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히게 돼요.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다 해봤지 않습니까? 붙이는 수, 단수 치는 수, 그리고 심지어 뻗는 수까지도 다 해봤는데 여기서는 흑이 절대 살아갈 수가 없겠구나라고 지금 문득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기가 막힌 묘수를 발견하신다면 정말 위기에서 극적으로 탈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면서 백 넉 점을 잡는 그 멋진 묘수, 그 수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이곳의 입구자로 하나 살짝 들여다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될 텐데요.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흑이 여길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좋아요. 백은 지금 이곳이 자충입니다. 못 들어가요. 자, 그래서 일선까지 내려 빠지면서 이 돌을 잡으러 가야 될 텐데 지금 흑이 이렇게 막아버리면 백은 이곳도 자충입니다. 자, 백은 순식간에 양자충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 뒤에서부터 연결을 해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단수 치면 이렇게 때려내게 돼요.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돼요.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두었을 때 그럼 이렇게 두고 뭔가 수상전을 벌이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자, 이쪽을 끊는 순간 이 돌을 잡으면 백이 이곳을 딱 두더라도 지금 알기 쉽게 이렇게 하나 들어가면 단수치고 때려내고 급소 치중해도 이미 흑의 활로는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게 돼요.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그냥 이렇게 갖다 붙여놓고 이렇게 버리는 수순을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거 뻗는 수가 왠지 정답처럼 보이기는 해요. 막 이렇게 활로를 줄여온다면 여길 먹여치기해서 이 돌을 잡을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텐데, 이게 이곳을 뻗으면 백도 묘하게 이렇게 활로를 메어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곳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딱 단수 치는 순간 이게 잡혀요. 자, 그리고 여기가 활로가 메꿔지면 이거 먹여치기가 돼야 되는데 먹여치기가 안 된다라는 게 문제겠죠, 흑 입장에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리는 기가 막힌 묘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이곳 입구자로 살짝 들여다보는 수순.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순인데요. 백이 이곳을 두면 이거 끊는 순간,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수상전이 되질 않습니다. 그냥 백돌이 너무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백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연결을 해야 될 텐데요. 흑도 지금은 가장 알기 쉽게 갖다 붙이면 돼요. 자, 백이 이렇게 나오는 수는 아무것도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곳까지 두어 가야 되는데 흑도 여길 딱 막아버리면 백이 이곳이 자충이고 여기도 자충, 양자충이라는 거죠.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디스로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이렇게 단수를 치더라도 흑이 여기 있는 백다섯 점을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